청심빌리지의 눈 내린 풍경이 참 아름답네요. 가평군은 사계절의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에 있습니다. 역시 하얀 눈이 쌓여야 겨울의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르신들이 서로 얘기하시는 목소리가 들리네요. 뭔가 즐거운 일이 시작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볼까요? 눈을 치우는 건 힘들지 않으세요?
또 눈 치는 것도 재밌어요. 파크 골프 하는 것만큼.
마스크 입고.
그래서 <laughs> 모두들 다 나오셔서 하시고요. 이렇게 열심히 추운데도 파크 하셨기 때문에 감기도 안 걸리시고 노인네들이 그 추운 겨울에 공치거러 다니시는 데는 여기 하나뿐인 것 같아요.
눈 치우니까 너무 즐겁고 좋아요.
동심으로 돌아왔어요.
화이팅!
제설 작업도 재미도 있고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제설 작업 혼자 또 골프도 칠 수 있고 그 매 이제 눈 올 때마다 동호회에서 자체적으로 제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너무 즐겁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좀 따뜻하고 눈치기 좋고 또 눈을 쳐야 골프를 치고 하니까 여러분이 다 나와서 이렇게 협조해 주시니까 정말 고맙습니다.
오랜만에 눈이 많이 와서 <laughs> 여럿이 회원분들이랑 눈 치는 게.
제설 후의 티타임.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겨울의 추위도 녹이는 것 같네요.
화이팅! 컴백! 덕분에 잘 끝났습니다. 눈이 많이 와도 바로바로 또 오후에는 칠 수 있고 다음 날도 칠 수 있고 정말 아주 대단하십니다.
눈이 녹아서 바로 파크 골프를 시작하신 것 같네요.